헤드라인입니다. 미국 최대 상용화 연구기관인 에디슨 용접연구소의 크리스 코날디 부회장 일행이 울산을 방문했습니다. 울산시가 한국전기안전공사 남구청과 합동으로 전통시장 화재 예방 릴레이 캠페인을 개최했습니다. 김기현 시장이 제오 기 지방분권 특별위원회 첫 회의를 개최하는 등 지방분권 전도사로 본격 활동에 나섰습니다. 청년기업 시리즈 제삼 탄, 이번에는 가죽공예 체험 가능한 한 공방을 이진영 리포터가 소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광역시 승격 이십 주년을 맞은 품격 있고 따뜻한 창조도시 울산, 시민과 함께 만들어가는 울산 시정뉴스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사월 십삼일 미국 최대 상용화 연구기관인 에디슨 용접연구소의 크리스 코날디 부회장 일행이 울산을 방문해 김기현 시장과 에디슨 용접연구소 코리아 분원 설립 및 쓰리디 프린팅 글로벌 기술 개발을 협의했습니다. 또한 다음 날인 십사일 코날디 부회장 일행은 현대중공업과 한국생산기술연구원 울산지역본부도 방문해 기술개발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울산시 관계자는 울산의 주력 산업이 쓰리디 프린팅 융합을 통해 고도화하는 데 에디슨 용접연구소 코날디 부회장 방문은 의미 있었다며 이번 방문을 계기로 울산이 제조업 융합 쓰리디 프린팅 글로벌 선도도시로 도약할 수 있도록 전 행정력을 집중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지난 천구백팔십사 년에 설립된 에디슨 용접연구소는 미국 오하이오주 콜럼버스의 본사를 오하이오, 뉴욕, 콜로라도에 기술센터를 두고 있습니다. 또한 재료 접합기술 알앤디 및 응용 사업화 분야의 북미 최대 비영리 연구기관으로 울산시가 에디슨 용접연구소 기술센터를 유치할 경우 세계 최초의 해외 기술센터가 됩니다. 울산시가 한국전기안전공사 남구청과 합동으로 지난 사월 십이일 남구 야음 상가시장에서 전통시장 화재 예방 릴레이 캠페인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캠페인은 최근 전통시장에 잇따른 대형 화재 발생과 관련해 화재에 취약한 전통시장의 특성상 울산도 비슷한 상황인 만큼 김기현 시장을 비롯한 서동욱 남구청장, 소방서 및 상인회 관계자 등 오십여 명이 현장 점검과 화재 예방 홍보 활동에 나섰습니다. 이날 캠페인 주요 활동으로는 전통시장 화재 예방 당부, 이동용 소방펌프 사용 요령 교육 및 시연, 전기설비 관리 실태 점검 및 개선, 화재 예방 홍보 전단지 배부 등이 진행됐습니다. 김기현 시장은 전통시장의 특성상 화재 예방이 최선의 방법이라며 예고 없는 재난으로부터 피해를 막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상인 한 분 한 분의 안전의식이 중요하다고 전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하기 전 시장 관계자께서 진압할 수 있는 장비입니다. 현장으로 이동할 수 있도록 화재를 진압하게 됐습니다.
또한 민관이 함께 소방차 길 터주기, 일점포 일소화기 비치 등 안전한 전통시장 조성을 위해 노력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엔진 구동.
지난 사월 십사일 대한민국 시도지사협의회 제오 기 지방분권 특별위원회가 밀레니엄 서울 힐튼호텔에서 첫 회의를 가졌습니다. 이날 첫 회의에서 김기현 시장은 제오 기 지방분권 특위위원들에게 위촉장을 수여하고 지방분권 개헌 등 지방분권과 관련한 당면 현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어 지방분권 토론회 개최, 지방분권 홍보 교육 확대, 관련 단체 및 학계 등과의 협력 네트워크 강화 등을 내용으로 하는 제오 기 지방분권 특별위원회 이천십칠 년도 사업 계획을 확정했습니다. 김기현 시장은 이날 회의에서 시국 상황과 국민의 높아진 관심 등으로 지방분권 특별위원회에 대한 외부의 기대가 크고 그 역할이 막중하다는 점을 강조하며 지방자치의 한 획을 그을 수 있도록 제오 기 지방분권 특별위원들이 지방분권 실현의 마중물 역할을 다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하는 브리핑 시간입니다. 울산시가 지역의 정체성을 확립하고 시민의 자긍심을 고취하기 위해 구군 대표 민속축제 육성 계획을 수립하고 추진합니다. 대표 민속축제는 문화행사, 예술제의 내용을 포함하며 지역 대표성, 주민 화합성, 지속발전 가능성 등의 내용이 포함돼 있어야 합니다. 울산시는 사월 십삼일부터 다음 달 십오일까지 각 구군으로부터 민속축제 사업 계획 신청을 받고 선정된 사업에 대해서는 축제당 최대 이억 원 이내의 시비를 지원합니다.
지난 사월 십이일 강동 산하 이 주차장에서 강동권 동해안로 확장공사 준공식이 개최됐습니다. 울산시는 이 도로 배후에는 강동권 개발 사업의 선두주자이자 체류형 관광도시 조성 사업인 강동 산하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막바지에 있고 전면에는 천혜의 자연경관을 자랑하는 강동 몽돌해변이 자리 잡고 있어 많은 시민과 관광객의 이용이 예상된다고 기대했습니다. 울산시가 이천십칠 울산 방문의 해를 맞아 울산의 관광지를 알리고 많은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해 주요 관광지에 대한 이용료를 할인 또는 무료화합니다. 태화강 대공원의 신미대밭 주차장과 태화강 대공원 주차장을 오월 삼일과 오일 무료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고래박물관과 고래생태체험관은 입장료를 삼십 퍼센트 할인하고 울산함은 오월 구일까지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 아울러 당사 해양낚시공원도 오월 오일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태화강 생태관 및 영남알프스 복합 웰컴센터 내 실내 암벽장은 오월 일일부터 구일까지 무료로 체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원단의 액세서리를 좋아하세요? 많은 원단 중에서도 시간이 흘러도 변함없는 가죽은 남녀노소가 좋아하는 재료인데요. 최근에는 직접 가죽공예를 하는 것 또한 인기라고 합니다. 이 가죽공예를 할 수 있는 공방이 울산에도 있다는데요. 그 현장을 이진영 리포터가 찾았습니다. 지금 함께 확인하시죠.
어, 가죽 가방 예쁘다. 저 가방 사고 싶은데. 보자, 이번 달에 핸드폰 요금, 가스비, 전기세 낸 게 얼마가 남지? 아, 아니야. 참아. 이번 달만 참아. 아니야. 언제 사라질지 모르잖아. 어, 고민된다.
촬영 시작할게요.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마음을 사로잡고 있는 이 가방이 있는 곳은 바로 울산의 한 가죽 공방 앞인데요. 이곳에서는 가격이나 퀄리티 어느 것 하나 놓치는 것이 없을 정도로, 그리고 무엇보다 이 가방을 직접 만들 수 있다고 해서 제가 이곳에 나와봤어요. 과연 도대체 가방을 어떻게 만든다는 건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네, 이곳은 울산 남구에 위치한 가죽 공방입니다.
안녕하세요. 야, 가죽 냄새가 막 풍기는데 이곳은 어떤 곳인가요?
네. 어, 여기는 저희가 이제 베아누스 가죽 공방이라 그래서 어, 가죽으로 된 어떤 이제 가방이라든지 뭐 이제 지갑이나 소품, 요즘에 이제 나만의 제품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이 있는데 이제 그런 분들을 이제 교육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주문 제작도 하고 이제 그런 저희가 사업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음. 네네. 네, 베아누스는요, 라틴어로 행복함과 손의 합성어로 만드는 사람과 받는 사람의 손이 모두 늘 행복하길 바란다는 뜻으로 지었다고 합니다. 어, 대표님, 이 가죽 공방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어요?
어, 저희가 어, 이제 대학생 시절에 이제 뭐 이제 청년 문제에 대한 이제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기 시작하면서 아, 이렇게 청년들이 좀 이렇게 앞으로 좀 이제 힘들 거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이제 좀 많았었는데 이제 그런 이제 문제들을 좀 우리가 이제 각자 좀 이렇게 해결하지 말고 좀 우리가 함께 어떻게 해결할 수 없을까 이제 이런 이제 고민들을 좀 많이 했었고요.
네. 음. 음. 네. 음.
이제 그렇게 좀 이제 협동, 연대, 뭐 공동체 이제 그런 좀 키워드로 같이 해결해 보자라는 취지로 저희가 이제 청년 협동조합을 처음에 이렇게 설립을 하고 이제 청년 협동조합으로 저희가 이 사업을 가지고 저희의 어떤 이제 고용 문제라든지 또 주거의 문제라든지 좀 이렇게 저 청년들의 어떤 삶의 문제를 같이 좀 이렇게 해결하자라는 취지로 저희가 이렇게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베아누스 가죽공방은요, 울산대학교 출신 청년들의 모임으로 시작되었다고 하는데요. 청년 일자리 해소를 위해 협동조합으로도 구성돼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곳은 정부 및 지자체에서 벌써 인정한 기업이라고 하는데요. 울산시 청년창업 씨이오 선정기업, 행정자치부에서 선정한 마을기업에다가 많은 출강 수업으로 교육청에서 지정한 진로체험 인증기업까지 아주 화려합니다. 중고등학교를 직접 찾아가서 진로체험도 진행하지만 가죽공예를 배우고 싶은 분에게는 문을 활짝 연. 어머, 그럼 저도 오늘 가방 만들어 갈 수 있는 건가요? 선생님, 제가 이제 체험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 저는 요거 만들면 될 것 같아요.
네.
요거 예쁘네?
요 가방은 이제 하루 만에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서, 네.
요거요? 쉬워 보이는데? 그냥 막 만들면 안 돼요?
요게 보여지는 거랑 다르게 안에 숨겨져 있는 구조들이 좀 복잡하게 있어서 하루 만에 만들 수 있는 건 아니고, 일단 가죽공예 간단하게 체험해 보실 수 있는 요 태슬을 한번 만들어 보시고, 네.
그래요? <laughs> 네. <laughs> 요거요?
요걸 만들어 보시고 가죽공예가 흥미가 있으시면 다음에 이제 가방을 만드시는 걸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이거 한번 만들어 보는 거예요? 아, 저는 이거 만들고 싶은데?
일단 요거를 한번 체험해 보시고 그래도 계속 재미있고 흥미가 있으시면 그때 이제 가방을 좀 더 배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오늘은 이거부터 한번 만들어 볼게요. 선생님 알려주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이렇게 작은 제품들은 누구나 쉽게 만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저도 한번 tassel 만들어 볼게요.
그렇게 하시고 이제 실 자르시면 됩니다.
어, 어.
네, 그 앞에 최대한 가까이 잘라주시면 됩니다. 아, 네.
우와, 됐죠?
네, 끝나셨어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이야,
아, 처음 치고 진짜 잘 만드셨어요.
진짜요?
소질 있으신 것 같은데.
<laughs>
다음에 꼭 가방 만들어 꼭 오세요.
아유, 쉽네요, 쉬워.
아, 가방도 잘 만드실 것 같아요.
<laughs>
엄청 잘 만드실 것 같은데?
네, 저만의 tassel 완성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 뭐 만들고 계셨어요?
저 지갑 만들고 있어요.
오, 이게 어디 부분이에요, 이게?
여기는 지금 카드를 수납하는 부분이거든요.
오.
이렇게.
야, 장지갑 이렇게 직접 만들고 계신 거예요?
네.
<gasps> 가죽공예를 어떻게 좀 배울 생각을 하신 거예요?
어, 일단 제 손으로 제 물건을 만들 수 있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고 있고요.
어,
평소 쓰던 지갑이 너무 무거워서 좀 가볍게 들고 다닐 수 있는 지갑을 만들게 됐어요.
네. 음. 직접 만들어 보니까 좀 어렵진 않아요?
어, 생각보다는 손이 많이 가서 바느질 할 것도 많고 좀 어려운 부분도 있는데 다 만들고 나면 뿌듯할 것 같아요.
음. 어. 베아누스는 국내를 넘어 해외까지 뻗어나가고 있는데요. 많은 시행착오를 겪고 있지만 울산 최초의 가죽 브랜드를 만들기 위해 오늘도 한 걸음씩 도약하고 있습니다. 어, 대표님, 앞으로는 이 공방 어떻게 운영하실 거예요?
네. 어, 지금은 저희가 이제 수업 위주로 이제 교육 위주로 조금 하고 있는데 그 이제 저희가 교육 사업하고 또 이제 브랜드 사업하고 같이 이제 계획을 좀 하고 있고 어, 그래서 뭐 교육 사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이 호점, 삼 호점도 좀 이렇게 내려고 준비하고 있고 어, 이제 브랜드 사업 같은 경우도 저희가 이제 울산 지역을 좀 기반으로 해서 이제 좀 이렇게 브랜드 사업을 해서 이제 제품 제작, 판매 이쪽으로 이제 좀 하려고 하는데 이제 그 사업을 하는데 들어가는 인력들을 저희가 이제 또 청년협동조합이고 또 마을기업이고 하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어 청년들의 어떤 일자리 문제에 조금이나마 이제 좀 보탬이 되고 또 지역에 또 이제 뭐 일자리가 없어서 놀고 계신 뭐 경력 단절 여성분들이라든지 이제 이런 분들을 조금 이제 저희가 최대한 좀 이렇게 같이 이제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방향을 좀 모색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음, 네네. 음, 음, 네. 음, 네네. 음, 음, 네네. 음. 네, 앞으로 화이팅입니다.
네. 예, 화이팅입니다.
<laughs> 울산의 젊은 청년들로 이루어진 열정적인 기업 베아누스는요.
<laughs>
높은 퀄리티 제품은 물론 탄탄한 기술력으로 전문적인 기업으로 앞서 나가고 있으니까요. 세계 시장으로 나아가는 울산 청년 기업의 성장을 기대합니다.
요즘은 이렇게 나만의 유일한 핸드메이드 제품이 인기잖아요. 여기 오시면 여러분들이 아티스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사랑하는 연인이나 친구, 가족들을 위한 이 작은 소품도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한 번쯤 방문해 보시는 건 어떨까 합니다. 이상 현장에서 이진영이었습니다.
울산 알림입니다. 울산 시민들의 품격 높은 공연예술 선사에 앞장서고 있는 울산 시립교향악단이 예술감독 겸 지휘자 선정에 대해 시민평가단을 모집합니다. 울산문화예술회관이 시민들에게 늘 열려있는 문화공간으로 다가가기 위해 야외 전시장을 새롭게 단장하고 공공장소의 특수성을 살린 야외 조각 작품을 전시합니다. 오는 사월 이십이일 태화루에서 이천십칠 상반기 태화루 누각 상설 공연이 진행됩니다. 본 공연은 무료로 마련됩니다. 이상으로 울산 시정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